우리가 시편 오십육 편 말씀을 읽는데 그 일 절 말씀 위에 보면 이 시편 오십육 편이 어떤 말씀인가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주는 제목과 같은 역할을 하는 표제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표제어에 보면은 저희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표현이 나오지요. 믹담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요낫 엘렘 르호김이라 하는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요낫 엘렘 르호김, 이 낯선 표현이 나오는데 이 표현의 문자적인 뜻은 뭐냐 하면 먼 곳의 침묵의 비둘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 곳의 침묵의 비둘기. 그러니까 이 표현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시편 오십육 편에 나오는 내용들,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 다윗의 마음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이방 땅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혼자 남아있는 비둘기 같은 자기 자신의 모습. 그런데 그 비둘기같이 연약한 자기 자신을 잡으려고 자기를 정말 없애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노리고 달려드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과 아픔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낫 엘렘 루호임, 먼 곳의 침묵이 비둘기 같은 다윗의 상황이 여기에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윗이 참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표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윗이 상, 상에 처해 있는 상황은 지금 그 말씀에 그대로 표현되어 있죠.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금 잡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자, 어떤 모습으로 다윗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십시다. 자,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자, 시작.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님을 찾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다윗에게 두려움을 주는 일들이 다윗을 지금 둘러싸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 그렇죠? 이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 하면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서, 예, 자기 자신을 지키고 자기 자신을 보호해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본능적으로 들어가지고, 예, 움츠려들고 뒤로 물러서고 자꾸 숨으려고 하는, 숨으려고 하는 인간의 본능적인 동작을 의미합니다. 그냥 두렵다, 아 무서워, 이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이 없어질 것 같은 그런 극단적인 두려움을 느끼면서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움츠려들고 뒤로 물러서고 자꾸 숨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사람이 살아야 살려고 애쓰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다윗을 둘러싸고 있는 두려움의 강도가 너무너무 강하다라고 하는 거죠. 홀로 있는, 예, 아무 말 하지 못하는 비둘기와 같은 존재인 다윗. 그 비둘기와 같은 존재인 다윗의 목을 비틀어 죽이려고 하는 블레셋 사람들. 그러니 두려움을 극단적으로 느끼고, 예, 움츠러들고 물러서고 숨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다윗의 용맹함도 그간 전쟁터에서 겪으면서 경험했던 그 다윗의 노련함도, 예, 여기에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두려움, 이 어려움에서 정말 다윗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들도 삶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큰 어려움, 갑자기 나를 두려움에 빠뜨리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때, 예측하지 못했던 어려움이 나를 급습해 올 때 우리도 무엇을 느낍니까? 다윗과 같은 두려움을 느끼죠. 내가 두려워하는 날, 그것을 우리가 딱 직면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습니까? 예, 우리도 다윗처럼 움츠려듭니다. 뒤로 물러섭니다. 본능적으로 자기를 지키고 싶어서 피할 곳을 막 찾습니다. 숨을 곳을 찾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이 언제든지 찾아오고 사실은 일어나기도 했었고 우리들의 경험 속에 그런 부분들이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들 삼 절 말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두려움이 자기에게 찾아오는 날에, 그 두려움이 지금 내게 찾아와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걸 느끼는 그 순간 다윗은 어떻게 하겠다고 삼 절 뒷부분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 의, 주를 의지한다라고 하는 표현은 삼 절뿐만 아니라 사 절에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에 나오냐면은 십 절에도 나오고 십일 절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즉 넉 절에서 또 해가지고 다섯 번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두려울 때, 너무나 너무나 힘들어서 숨고 싶을 때, 그 두려움을 내 힘으로는 겨-, 극복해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앞에서 정말 다윗은 숨지만 그 숨는 과정 속에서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윗은 두렵고 어려움이 자기에게 몰려올 때마다, 새로운 상황이 전개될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 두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어려움을 느낄 때마다, 내 힘으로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큰 사건이 내게 일어날 때마다, 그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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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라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나아가 기도하는 다윗과 같은 모습, 다윗과 같은 믿음을 우리가 꼭 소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두렵고 어렵고 힘들어가지고 때로는 우리들이 정말 극단적인 생각도 할 때가 있지요. 믿음의 사람들이지만 너무 어렵고 힘들기에, 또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들기에 때로는 예, 세상 말로 잠수를 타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가지고 연락이 잘 되지 않는다고 막 찾아보기도 하지요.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예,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찾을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 말씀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또 의지하며 나아갈 때 그 두려움이 없어지기 시작하면서 사 절 끝부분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와 똑같은 예, 이 살, 몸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이 나에게 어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두렵고 떨릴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제가 의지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우리 팔 절에서 조금 더 깊이 살펴보십시다. 팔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멘. 자, 팔 절 앞부분에 나온 유리함이라고 하는 건 도망쳐 다니는 것을 의지, 의미하지요. 사울왕이 자기의 생명을 노리기에 다윗은 꽤 오랜 기간 동안을 도망쳐 다녀야 했습니다. 광야에서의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밤에 그 이슬을 맞으면서 추운 곳에서 잠을 자야만 했습니다.
그 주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다라는 건 뭐예요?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 지내왔는지 하나님 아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 상황 속에서 흘렸던 나의 눈물을 우리 주님께서 병에 담아 놓으셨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 내가 두렵고 또 두렵고 두려워서 주님을 의지하며 피해 다니면서 지금까지 내 생명을 보존해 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두렵고 떨릴 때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눈물로 호소했던 때가 얼마인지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주의 병에 내 눈물을 담으셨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한번 잘 적용해 보십시다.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호소하며 매달릴 때 우리 하나님 그것을 모른 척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예. 우리의 눈물 한 방울 한 방울 주님께서 다 받으시고 이 눈물을 왜 흘리는지 우리 주님 다 계수하여 살피시고 또한 그 눈물을 거둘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고백이지만 이 다윗의 고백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로 호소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를 향하여 돌리시사 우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 내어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은 내가 감사제를 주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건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줄 믿고 하나님께서 나의 두려워하는 날에서 건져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미리 감사합니다. 예, 다윗의 믿음의 모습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요. 예, 우리도 이런 미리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두려움도 사라지게 되고 그 두려움 속에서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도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내 눈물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다 받아두셨구나. 내가 눈, 흘린 눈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 다 알고 계시구나. 이렇게 깨닫는 놀라운 은혜, 그 감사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몰려오는 그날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의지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그것을 다 계수하시고 주의 병에 담아두셨다가 우리의 인생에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 베풀어 주심의 은혜에 미리 감사한 우리가 될 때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윗처럼 높이 들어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이 새벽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시편 오십육 편 속에서 먼 곳에 있는 말도 못하는 비둘기와 같은 존재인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언제 자기의 목이 비틀어져 죽을지 몰라 두려워하는 다윗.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하나님의 이름 부름을, 그 기도함을 기억하시고 계수하시고 기도하며 흘린 눈물 하나하나 우리 주님 다 받아두셨다가 우리들의 인생을 위로해 주시며 애쓰고 수고했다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미리 감사하며 이루어 주실 줄을 믿고 담대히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꼭 기억하면서 두려움에 잠길 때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의지합니다, 의지합니다 고백하며 이겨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